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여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나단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이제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입니다. 당회장 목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예, 할렐루야. 예, 다 앞을 잘 보시고요. 오늘 잘 나오셨으면 아멘. 예, 예, 주님을 사랑하시면 예, 오늘도 은혜 받으실 줄로 기대가 되면 예, 예. <clears throat> 세상에도 우리가 나라가 있지만은 예, 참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는 늘 변하고 또 잠깐이고 또 늘 불안하고 전쟁이 있고 또 흥망이 있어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세상 나라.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망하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고 그 나라는 영원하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있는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특별히 선택하여 주시고, 우리는 땅에 있으면서 그 나라 백성, 그래서 대사관에 있는 분은 그 나라가 있으면서 잠깐 대체로 한 이 년 정도 그 나라에 머무르면서 그 나라 살지만은 그의 본국은 어, 그를 파견한 국가, 그래서 그 파견한 국가에 끊임없이 보고를 하고 매일매일 배낭을 어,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국과 늘 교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사관은 대사님이 직접 보고하기도 하지만은 밑에서 대사관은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데 어, 국정원에서도 한 분이 나가 있고 또 경찰청에서도 가 있을 수 있고 검찰청에서도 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이 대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본국에 보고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큰 사역을 위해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나라 가서, 그래서 그 나라에서도 그렇게 기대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양국을 위해서 있다. 우리와 그 나라의 좋은 국가적인 발전을 위해서 있고, 저 사람의 목적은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본국을 위해서 일하는, 본국의 유익, 본국의 발전을 위해서 어, 모든 정책이 본국의 발전을 위해서 일한다는 걸 그쪽에서도 아는 거예요. 다 아는 거예요. 이스라엘 대사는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 교회도 이스라엘 대사님이 만나자 그래서 와보면, 아이고 목사님 이스라엘에 좀 뭐 이런 것 좀 도와주세요. <laughs> 그러고 우리 교회 대사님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중미 대사도 오시고 여러 대사님들이 오시면 항상 자기 나라 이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왜? 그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이곳에 있지만은 하나님 나라, 영원한 그 나라, 이것이 우리의 축복이에요. 이것이 축복. 세상에 살면서 여기에만 속하여 이 세상 끝나면 끝나는 나라, 얼마나 불행합니까? 우리는 끝나지 아니하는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에 있는 하나님 나라는 대사관이 조금 하듯이 이 교회는 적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고자 하신 일을 교회를 통하여. 그리고 이건 변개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하시고 아들을 통해 하시고 교회를 통해 하시는 이 진리는 절대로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치 내가 생명이 내 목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이 생명이 바로 교회에 있는 거예요. 이 교회를 통하여. 그래서 교회를 해롭게 하면 하나님은 하늘나라의 모든 힘을 모아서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가장 귀한, 예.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를 불병과 불말로 둘러줘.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사가 일곱 촛대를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로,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로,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예. 교회를 별은 붙잡고 촛대 사이로 다니신다. 예. 그러면 얼마나 교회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얼마나 귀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원래 이 세상은 교회였지만은 인간의 범죄함으로 마귀 사탄이 지배하고 점령하면서 하나님은 이 나라를 없이 하시고 다시 창조하셔서 다시 천국을 만드셔서 그 나라로 데려가기 위해서 처음 만들었던 이 나라는 없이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없이 하는 거예요. 원래 의도는 그게 아니었지만은 범죄함으로 이 땅이 오염됨으로 이 땅을 없이 하시고 다시 나라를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가셔서 있을 곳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아멘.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그 나라를 위해서 이곳에 있는 거예요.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 구약은 극히 부분적이지만은 어제 읽어드린 다윗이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을 짓지도 않았어요. 짓는다고 하니까 짓겠다고 하는 그 말 하나 가지고도 법궤를 옮기는 그 하나의 그 다윗의 열정을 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은 다윗에게 오늘 축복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평생에 너를 당할 자 없게 하고 너, 너 왕위가 끝나지 않고, 대체로 왕이 한번 끝나, 사울도 한번 끝났잖아요. 너 왕위는 끝나지를 않고 이 땅의 끝까지 끝까지 영원히 너의 왕위가 이어질 것이고 또 너 자손이 솔로몬이 너 대를 이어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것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십팔 장부터는 전쟁에 뭐 승리하는 수많은 과정을, 이 과정이 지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십구 장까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멘. 나라를 세울 때에는 이제 법도 있어야 되지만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 조직을 해야 돼. 미국 트럼프도 이제 그 자기 정부를 이끌어갈 조직을 하잖아요. 사람을 세우잖아요. 사람이. 하나님 나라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하나님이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중요한 사람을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검증해서 하나님이 쓰실 이 하나님 나라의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제자를 주님이 직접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추천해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직접 세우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구약에 보세요. 전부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신약에도 예수님이 직접 부르고 사도행전도 성령이 세운 사람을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너들이 못 세우는 거예요. 성령이 세우는 사람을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위하여. 여러분은 이 나라를 위해서 부름받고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 영원한 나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잠깐이에요. 대사관 지나가는 거예요. 저도 풍부교회, 해양교회 잠깐 지나, 고향에서 지나가는 거예요. 없어요. 내 것도 아니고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회사 지나가는 거예요. 나그네야. 팔백 년 살아도 눈 깜짝할 사이에요. 지나가는 나그네, 흔적도 없어져요. 팔천 년 살아도 이 땅을 다 가졌다 해도 지나가면 바람 한 점 안 남아요. 가족 오백 년 지나보세요. 무슨 가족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지는 거예요. 쓸데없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그 나라의 백성이 돼. 그 나라만 영원한. 할렐루야. 그래서 서구의 기독교는 그 나라를, 땅의 나라도 잘 세우는 것은 전부 하나님 나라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덤도 크게 안 해. 여기 누가 잠들다 딱 팻말 하나만 붙이면 그게 무덤이에요. 일절 남길 생각하면 안 돼. 뭐가 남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결혼해서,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도 앨범에 한 오십 권 되는 거 싹 없이 하고 딱 한 권만 딱 만들어 가지고 남겼대. 요거 하나만 너들 뭐 복잡한데 요거 하나만 남겨라. 많이 남기지 말아요. 남겨봐야 누가 갖지도 않고 돌아가신 분 그, 그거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하나님 나라. 자녀 잘 길렀지만 그 자녀도 다 가는데요. 바로 뒤따라오는데. 손자, 저희 손자도 바로 뒤따라오는 거예요. 금방 따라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누가 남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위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은 특별히 달아보고, 아브라함 얼마나 달아봅니까? 저는 이제 어른들 이야기를 이제 높은 분 들었는데 사람을 쓸 때 모두 검증을 해요. 경찰서에도 여기 정보과에서 전부 이 지역에 대한 인사에 대한 거 다 알고 있어요. 국정원에서도 알아요. 다 알아요. 그러나 거기 아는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것은 청와대에 있는 인사에 관한 기록이, 그거는 딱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뭐 그런 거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하다는데 인사에 관한 걸 세밀하게 돼 있는 거예요. 완벽하게 돼 있어요. 뭐 먹는 것까지, 어디 가서 뭐 하는 것까지 다, 사우나 몇 시에 들어가 몇 시에 나온까지 다, 다 돼 있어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 네. 하나님 나라는 세밀하게 보는 거예요. 내 나라를 위해서 잘못 선택하면 안 되니까요. 세밀하게 보고 있어요. 아브라함을 얼마나 달아보는지 모르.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쓰시는 가장 핵심이 교회 생활이에요. 교회. 교회를 통해. 이 교회에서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생활하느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여기 선교도 선교사라 모두 생명을 바쳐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나가듯이, 어제 우리 강명관 선교사 어머니 돌아가셔서 내가 안산 저녁에 문상하고 왔는데, 그 아버지가 어 해병대였는데 제주도 분이 고씨더라고. 고씨. 어머니가 고씨. 군에 가서 해병대에 가서 예수를 믿고 돌아왔는데 집안이 쫓아내가지고 서울로 이사를 왔더라고요.
그걸 각오해야죠. 예수를 믿는데 각오를 안 하면 안 돼. 천국을 위해서 각오를 해야 돼. 만복을 받고 영원한 나라의 복을 받으려고 하면서 각오를 안 하면 안 돼. 우리나라 그 전에 데모를 대학생들 왜 데모 많이 했는지 알아요? 데모해서 감옥에 많이 붙들려 가야 그 다음에 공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공천도 감옥 가는 정도 가지고 안 돼요. 다리를 절도로 뭔가 맞아야 돼요. 얻어 많이 막 고문을 많이 당한 흔적이 있는 순서예요. 두 다리를 다 절면 그건 아예 우선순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한 다리가 절면 그만큼 불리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 나라 위한 흔적이 없으면 안 돼요. 교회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당했다, 어려운 일 당해서 요리조리 쉽게 피했다, <laughs> 안 되는 거예요. 평생에 몇 번 기회가 오는데 저는 그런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제가 한국 교회 위해서 큰 어려운 일 많이 당하는 거 하나님이 갚아주는 거예요. 갚아주는 거예요. <laughs> 아멘. <laughs> 전 국민에게 잘 보인 분들 보세요. 나중에 전 국민이 다 버려요. 자녀에게 잘 보인 거 하나도 못 찾아요. 회사에 충성한 거 하나도 안 남아요. 대학 세우고 어마어마한 일 해봐야 나중에 누가 와가지고 한 번 뒤집어 버리면 역적이 금방 돼버려요. 하나님 나라 위하여. 따라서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위하여 가족을 버리고 땅을 버리고 친척 고향을 버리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름을 받으면 열두 보좌에 나하고 앉는데 내하고 같이 앉겠네. <laughs> 하나님 영원한 보좌. 그래서 제자들이 다 버리고 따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따라 하나님 나라. 예, 저는 어려서부터 많이 봤잖아요. 또 교회 이래 큰 일은 아니지만 지도자가 되면서 기독교 이름의 인물은 다 만난 거예요. 뭐 다른 인물도 많이 만나지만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에 하나님 잘 믿는 분은 많이, 많이 만난 거예요. 하여튼 탑 지도자들은 다 만나는 거예요. 많이 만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많이 본 거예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하면 영원한 복받. 간단한 예와 간단한 거예요. 제가 우리 한남대학교 전임 이사장 김장로님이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아버지가 의사인데 천안에 칠십 년 전에 내려왔다.
두 분이나 변호사하고 아버지하고 둘이 내려왔는데 변호사는 내려와서 지역기관장이 되고 학교 세우고 국회의원 되고 유명해지고, 우리 아버지는 교회밖에 몰랐대요. 그 교회 세워가지고 그래서 천안중앙교회 개척하고 그 교회 세우고 그 아들이 또 건축위원장하고 또 세우고 계속 교회만 했대. 아들, 딸 칠 형제를 두었는데 다 장로가 되고 복을 받고 큰 대학교 모두 총장이 되고 큰일 하시고 의사, 박사, 교수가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고, 또 그 딸도 김숙희라고 교육부 장관 하셨, 그 딸 여동생도 교육부 장관. 집안이 복을 받았대. 하나님은, 하나님은 교회 하나를 통해서 나라, 하나님 나라가 교회밖에 없기 때문에 이 땅에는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에 여러분이 나와서 이 믿음 생활 한다는 걸 귀하게 생각해요. 교회 예배를 경홀히 여기고 교회의 질서를 따르지 않고 삐딱하면 안 돼. 안 알아줘요, 그거. 저는 여러분 믿는 줄 알아요. 하나 없어도 괜찮고 억만이라도 눈도 안 깜짝거려요. 저희 교회 팔십 년대에 우리 교회 만 명 목사님이 기도회를 했는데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김종필 그때 삼김이라 그랬어요. 삼김이 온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뭐하러 오냐고, 삼김이 교회에 왜 삼김이 필요하냐고. 그래서 모두 준비위원들은 삼김이 오면 의자를 앞에 놔야 됩니다. 웃기지 마라. 만왕의 왕이 계시는데 여기 무슨 삼김이 앉을 자리냐. 내가 그 사람이야. 그거요. 삼십 년 전에 이미 삼김을 개떡같이 취급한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가 와서 예배드리는 곳이에요. 하나님 나라 만왕의 왕이 다스리는 곳이에요. 교회에 무슨 그런 자리가 필요해요. 요만한 것도 내가 안 믿는데 천하의 재벌 대통령도 요만한 부탁 하나 한 거 없는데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 여기는 아버지만 믿는 거예요. 지금 재벌 믿었다면 뭐가 되겠어요? 그거 보세요. 권력은 아무것도 아니야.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리 충성한다 그래도 요만큼도 안 믿고요. 아무리 대단해도 요만큼도 안 믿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 하나님 한 분이 계시는 거예요. 한 분. 한 분 높이고 한 분 위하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아멘. <laughs> 교회 나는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다. 예, 의젓 당당하게. 대사는 그 나라에 간섭 안 받아요. 그 나라 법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오늘 아침에 다윗이 얼마나 요 핵심이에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일하면 땅에서도 만대 하나님 보호받는, 이래 절대로 망하지도 않고 다윗을 건들지 못해요. 이 목동 하찮은 사람이지만은 다윗을 하나님이 뭐 이 인류 역사에 제일 높이는 거예요. 제일 높여. 교인은 의식화돼야 돼요. 인도란 나라 보세요. 인구가 십삼억이라도 사람이 없어요. 중국 십사억이라도 사람이 없어요. 이스라엘 인구 칠백만인데도 세계를 쥐었다 놓았다 하는 인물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 나라를 다스리시고 계세요. 인구가 적어도 교인이 이렇게 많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인이 의식화되지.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서 세상 나라 무슨 볼 것, 별의별 것 다 지나가는 거예요. 따라서 지나간다. 촛불 지나, 태극기 지나, 권력 지나, 다 지나. 인기 왜 말 안 해? 왜 안 해? 권력 모든 것 다 지나. 모든 것. 연속극 지나. 볼 필요 없다니까 볼 다 지나갑니다. 유행 다 지나가. 다 지나. 바람에 나는 개와 같이 모든 것 지나가. 관심 일절 안 갖는 거야. 일절 가질 필요가 없는 거야. 뭐 때문에 그러냐 들어요. 옆, 옆에 말 듣지 말아요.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한마디만 들어봐요. 이 말 들으면 이래. 저, 아이고, 걷잡지 못하고 왔다 갔다.
이 시골 소년이 태어나서도 흔들리지 않고 한결같이 쫙. 뭐 때문에 왔다 갔다 해요? 예? 오직 믿음으로, 오직 주님으로, 어제, 어제 말한 아도나이로, 오직 하나님, 오직 주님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한 절만 부르고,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님께 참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 충성하라 끝까지, 하라 끝까지. 따라하세요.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성전 사랑하고 성전 기뻐하고 성전 귀히 여기면서 하나님 나라의 제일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까지 이 지상의 모든 백성, 성전 하나 귀히 여기는 민족마다 세계 최고의 민족 만들어 주시고 가정 만들어 주시고 다윗과 같은 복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세상 끝날까지 성전 사랑하게 하시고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오늘 또 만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